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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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토끼식당.
하나, 둘, 셋, 짝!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우당탕탕 토끼식당의 singer-songwriter 조형우입니다. 오늘은 약간 여유 있는 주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만 알고 있는 레시피를 하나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꽤 나쁘지 않은, 제가 종종 해먹는 덮밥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조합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지어보자면 단백질 폭탄 덮밥입니다. 진짜 단백질 폭탄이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몸에 좋은 느낌의 덮밥이거든요. 이거를 왜 오늘 했냐면 지금 아보카도가 좀 많이 있는데 아보카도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이 후숙이 지금 잘 됐어요. 그래서 아보카도는 이 타이밍을 놓치면 그냥 썩어버리거든요. 지금 이 중에서도 지금 썩은 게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레시피를 오늘 해먹기로 했습니다. 오늘 덮밥은 어떻게 되냐면 밥에다가 아보카도랑 낫토랑 돼지 껍데기를 올려서 먹는 레시피예요. 굉장히 신선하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간장 조금? 간장 버터 계란 비빔밥은 다들 아시죠? 이거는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럭셔리해진 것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은 돼지 껍데기 같은 경우는 제가 비마트나 이런 거, 마켓컬리나 이런 거 배달 같은 거 시킬 때마다 가끔씩 껍데기를 꼭 시켜놓거든요. 냉동 껍데기를 시키는데 오늘은 한 조각이 남아있는 거를 꺼내서 일단 얘를 익힐 겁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해동을 완료했고요. 밥도 해놨고요. 잘라서 장을 봐야 되는데 아직 장을 못 봤어요. 올리브유도 사야 되고. 자, 껍데기를 먼저 올리고, 껍데기가 되게 미용에 좋다고 하죠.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어서. 저도 돼지 껍데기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보카도를 손질을 할 거예요. 안으로 잘라서, 오! 후숙 너무 잘 되는데? 너무 좋은데요? 오, 아보카도 후숙이 너무 잘 돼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으로 갈라주고 숟가락으로, 이게 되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거든요. 과육을 싹싹 긁어주고, 아보카도는 산소랑 접하면은 바로 이제 뭐라 그러지? 바로 뭔가 산패? 색깔이 막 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냥 최대한 빨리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딱 열었으면. 반만 이렇게 킵한다고 다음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거 레시피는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부터 종종 해 먹었던 건데, 껍데기를 좋아해서. 아닌가? 아, 이거 껍데기는 제가 좋아해가지고 혼자 주문해 먹을 때 추가된 거고, 원래는 이제 낫또하고 아보카도하고 원래는 이제 계란 후라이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 형이 종종 해줬었거든요. 엄마랑 저한테. 근데 그게 꽤 레시피가 괜찮아가지고 이게 지금까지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보카도는 얇게 썰어줄게요. 세로로. 이제 간장 계란 버터 비빔밥 아시잖아요. 그 레시피에서 버터가 아보카도로 바뀌고 계란이 낫또하고 이제 돼지 껍데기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보카도 예술인데? 돼지 껍데기에는 콜라겐이 있어가지고 콜라겐이 이 양념, 간장 소스하고 같이 이렇게 막 떡이지거든요. 그거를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돼지 껍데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설거지가 늘 좀 빡센 편. 그 다음에 낫토를 비벼주고, 국물은 요거를 쓸 건데 국물이 수가 모자르네. 국물을 뭘 해야 될까? 국물은 없이 가겠습니다. 미소 국물을 좀 채워 사놓을까 봐요. 장 볼 때. 밥 요리는 국물이 없으면 워낙에 섭섭하다 보니까 잘 탈 수 있으니까 이 콜라겐 이것 때문에 조심조심 해가지고. 우와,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물이 묻은 집게를 하니까 엄청 튀네요. 이렇게 해갖고 다 익었네요.
잘라줄게요. 요즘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나? 새로 나온 노래 중에 아파트 있잖아요. 로제랑 브루노마스 콜라보한 거. 노래 너무 좋지 않나요, 진짜? 저는 딱 들었을 때 이거는 최근에 나온 케이팝 우리나라 노래 중에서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막 뭐 이런 노래가 다 있냐 사람들이 이러다가 요즘에 이 노래가 약간 제2의 강남 스타일이 될 것 같다고 그런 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노래는 진짜 좀 쉬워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아무 생각하기 싫고 뭔가 너무 다양한 콘텐츠가 너무 많으니까 머리 아픈 거 없이 그냥 딱 요거에 집중이 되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편안하게 들으니까 좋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고기는 다 구워졌고요. 이제 낫또가 마침 또 하나 남아 있어서, 낫또가 맛있는데 좀 비싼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좀 비싸고 가격대가 좀 있고, 왜냐면 한 팩에 거의 한 2,500원 하지 않나요? 그리고 냉동 낫또는 좀 싸던데 냉동 낫또는 한 팩에 한 1,000원 하나? 뭔가 냉동 낫또는 그 맛이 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우, 가스레인지가 불이 꺼져 있는데 이렇게 저게 돌아가 있으면 이렇게 경고가 울립니다. 그래서 간장이랑 겨자 소스를 낫또에 넣고 비벼주고, 제가 이 레시피를 해먹은 게 좀 오래돼서 가물가물한데 이게 맞을 거예요 아마. 밥이랑 그냥 오징어 젓갈도 좀 넣었던 것 같은데 그거 넣으면은 색깔이 빨개져서 조금 안 예뻐져가지고 오징어 젓갈은 옆에 곁들이기만 할게요.
밥을 너무 많이 펐다. 푸고 참기름 살짝, 참기름 준비하고 후추, 간장. 일단은 껍데기부터 한쪽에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이거는 참고로 껍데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고깃집에서 드셔보셨겠지만 익힌 지 좀 오랜 시간이 지나면 약간 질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먹는 게 중요해요. 근데 요렇게 소분해서 집에서 구워 먹으라고 파는 껍데기 같은 경우에는 연육제를 좀 썼나 봐요. 그래서 좀 질겨지는 현상이 좀 덜 하더라고요. 이거는 가끔 이렇게 맥주 안주로 구워 먹기도 좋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좀 자주 쓰는 편이고, 자, 아보카도. 제가 요즘에 아보카도를 먹어보니까 소금을 좀 뿌리는 게 정말 결정적인 차이가 있더라고요, 맛에. 그래서 아보카도 위엔 소금을 좀 뿌려주고, 후추 뿌려주고, 백후추도 뿌려주고. 지금 거의 일식집 비주얼 나오거든요, 오랜만에. 저번에 너무 플레이팅이 너무 처참한 요리를 선보였어서 이번에 좀 제가 힘 좀 주나 봐요. 식용유 조금, 간장 아주 조금. 어차피 지금 여기 소스 간이랑 낫또의 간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주 조금 하고, 참기름을 뿌렸으면 보통 그 위에 참깨가 올라와도 돼요.
그다음에 이게 지금 너무 초록초록 초록 갈색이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빨간색 매콤함을 더해주기 위해서 아보카도 위에다가 살짝 그 빨간 고추 플레이크 뿌려주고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비주얼 오늘 오랜만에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다음에도 또 지인들 왔을 때 해줘야 되겠는데? 제가 옛날에 라디오 방송 같은 거 할 때 제가 요리를 좋아한다는 거 자주 언급을 하니까, 근데 옛날에 음원 같이 했던 프로듀서 동생 친구가 진짜 한번 놀러와, 밥 해줄게 이런 얘기를 하면 그거 형 껍데기 덮밥 했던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요리가 좀 임팩트가 있어 보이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진 찍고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보카도가 다 했다고 봐도 무방한 요리. 일단 먹어볼게요. 별거 없이 오징어 젓갈이랑 김치 익은 거 좀만 해갖고 간단하게 먹고, 제가 오늘 아침부터 그냥 밥을 차리면서 설거지를 그냥 바로바로 하고 있거든요. 이게 한 하루 이틀 쌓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설거지를 미리미리 바로바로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덮밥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덜어서 이렇게 퍼서 먹잖아요. 섞지 말라 그러고. 한 입 먹어볼게요. 근데 이 요리는 이렇게 조금씩 떠먹는 게 아니라 사실은 사정없이 비벼야 돼요. 그러니까요. 껍데기에서 나오는 단맛과 고기의 그 감칠맛이랑 아보카도가 약간 버터 역할을 해주고, 잠깐만, 김. 이거 김에 싸 먹으면 죽는다 그냥.
김도 가져와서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미쳤습니다, 여러분. 진짜. 간장 한 티스푼만 더 넣어서, 밥을 많이 넣어서 살짝 싱거운데 이미 이대로도 맛있지만 저는 좀 짜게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껍데기가 진짜, 껍데기가 미친 역할을 하거든요. 이거는 진짜 제 레시피라서 나중에 어디 가서 이거 할 일 있으면 이거 선보여야 되겠다. 이건 정말 엄청난 요리입니다, 여러분. 도라스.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저는 이제 이거에 집중해야 될 것 같거든요. 오랜만에 진짜 대성공을 한 요리인데 역시 하던 요리가 가다가 있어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아보카도 낫또 돼지 껍데기 덮밥을 해봤는데 맛있게 식사 마치고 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저는 이제 이 맛있는 덮밥을 먹을 테니까 모두 <laughs> 나가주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음 주에도 더 맛있고 재밌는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